여기는 벡스코 아닙니다. 오늘은 일요일인데 오늘 달리기 하려고 마라톤 이리 사람들이 많이 모였네요. 와, 이렇게 많이 모이는 줄 생각도 못했습니다. 대단하게 많이 모였네요. 벡스코 아닙니다. 여기는 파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오늘 마라톤 달리기를 할 사람들입니다. 엄청나네요. 와,
활기차고 좋아.
여자들도 많고 뭐 어린 애들도 보이고, 와, 남녀노소 연령 불문하고 엄청들 많이 모였네요. 대단합니다. 여기는 부산 벡스코 아닙니다. 해운대에 있는 벡스코 아닙니다.